번입니다. 그림에서 찾을 수 있는 크고 작은 마름모는 모두 몇 개입니까? 라고 했는데 한 개짜리는 안 되겠죠. 삼각형이니까요. 그럼 두 개짜리부터 보도록 할게요. 조각이 두 개 들어있는 두 개짜리 마름모는 모두 몇 개입니까? 라고 하면은 먼저 이렇게 하나 있고 정사각형도 마름모니까 또 둘, 셋, 네 개가 되네요. 두 개짜리로 되어 있는 거는 네 개가 있다. 세 개는 안 될 거고 또 음, 네 개는 가능하네요. 네 개짜리 마름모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네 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는 없죠. 딱 한 개다. 마름모 한 개고 또 그리고 나머지 개수는 없고요. 오히려 전체 자기 자신이 되는 거 있죠. 여덟 조각으로 되어 있잖아. 요게 또 하나 보이긴 하네요. 따라서 여덟 개짜리도 있다. 그 대신 딱 한 개다. 그럼 모든 마름모의 개수를 물어봤잖아. 그러니까 네 개, 한 개, 한 개 더해서 모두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여섯 개를 찾을 수 있어요.